자, 다음으로 이어지는 곳은 홍콩 바로 옆에 있죠.
그렇습니다.
마카오입니다.
네.
사실 저는 마카오로 먼저 갔었어요. 홍콩 가기 전에.
아, 그러셨군요.
어, 비행기가 좀 저렴해서 그 이유였습니다.
아, 네. 뭐 그, 예, 그러셔도 됩니다.
마카오로 먼저 갔는데, 네. 정말 이게 가까운 홍콩과 마카오인데 느낌이 좀 많이 달랐어요.
그렇습니다.
예.
이 마카오는 그 우리가 라틴 유럽이라고 하는 그 포르투갈, 아, 또 포르투갈이라고 하네요. 예.
포르투갈.
예. <laughs> 이 너무 강한가요, 제 발음이?
<laughs> 네.
이 포르투갈의 지배를 받았기 때문이고요. 홍콩과는 그 역사적인 면에서 상당히 다르고 또 이미지가 완전히 다릅니다.
어, 약간 그 마카오는 제가 딱 갔을 때 놀란 게 너무나도 화려해서 저는 처음에 딱 도착하자마자 봤던 호텔이 와, 내가 봤던 호텔 건물 중에서 진짜 인생에서 제일 크다 이 생각을 했는데 그걸 지나가다 보니까 그런 건물이 한 삼십, 사십 개가 계속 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 호텔이 많죠. 그렇습니다.
저는 진짜 놀랐습니다. 이거 대단한 곳이구나.
알에서 깨어난 그 새가 처음으로 딱 보는 것을 자기의 엄, 어머니로, 어미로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만약에 홍콩 이전에 먼저 홍콩보다 먼저 마카오에 도착하신 분들은 이구동성으로 하는 소리가 그 휘황찬란한 카지노 호텔의 조명을 보면서 그렇게 느끼는 분이 굉장히 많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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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놀랐습니다.
네.
자, 이렇게 삐까번쩍한 마카오는 그럼 홍콩은 구십칠 년에 반환됐잖아요.
네.
마카오는 언제 돌아온 거예요?
네. 네. 그 홍콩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반환이 되었고요. 마카오는 그 딱 이 년 후인 천구백구십구 년에 그 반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말씀 제가 드린 대로 홍콩은 영국의 지배를 받았고요.
음.
구십구 년 동안 마카오는 그 포르투갈의 지배를 그 받은 것이죠.
어, 아, 저는 그때 제가 느끼기로는 홍콩보다도 훨씬 작았던 것 같아요, 마카오가.
네. 그렇, 그렇습니다.
그죠?
예. 마카오는 홍콩보다 훨씬 작고요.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까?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의 그 서울의 종로구 정도의 면적입니다.
어,
그러니까 홍콩이 서울의 일 점 팔 배인데 마카오가 서울의 종로구 정도의 면적이니까 훨씬 작은 거죠.
아, 작네요. 예.
네, 그래서 걸어서도 얼마든지 다니실 수가 있고요. 그 포르투갈의 식민지답게 광동어와 그 포르투갈어가 같이 사용이 됩니다. 근데 이 포르투갈어가 간판에서만 존재하고 뭐 포르투갈어를 구사하는 사람은 아주 뭐 드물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 포르투갈어를 들어는 봤습니다. 포르투갈어를 구사하는 그 마카오 사람들을 만나서 그 좀 포르투갈어를 들어봤는데 포르투갈어가 그 스페인어와 같은 어족이라서 이렇게 비슷하게 들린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 많죠. 사실은 많은데 제가 실제로 이렇게 들어보니까 스페인어보다는 그 비음이 좀 많이 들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약간 불어같이 들렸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
그래서 들어보면은 좀 불어같이 많이 이렇게, 이렇게 다가오고요. 근데 역시 국제어인 그 영어가 많이 쓰입니다. 네.
어, 그렇군요. 아니, 그리고 마카오 가면 그 스펠링이 뒤에 O로 안 끝나고 U로 끝나는 것도 많이 있던데 마카오예요?
네. 네.
마카오예요? 뭐라고 하는 거예요?
아, 좋은 질문이십니다.
네.
그래서 그 마카우라고도 하고 또 마카오라고도 이렇게 하는데 그 마카우는 우로 끝나는 거는 이게 포르투갈어입니다. 그리고 마카오는 영어식인 거죠.
아.
그래서 이게 혼용이 되었는데 중요한 것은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표기법이 그냥 마카오로 통일이 됐습니다. 그게 제가 예전에 여행 칼럼을 쓸 때는 마카우라고 했는데 이제는 그 마카오로 통일이 되었기 때문에 마카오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 마카우는 이거, 이거 좀 요런 예가 있지 않나요? 뭐 호나우두가 있고 호나우도가 있잖아요.
아, 아, 예, 예. 네.
그래서 호나우두 하면 이게 포르투갈식으로 읽은 거고 호나우도 하면 여기 영어식인 거거든요. 그냥 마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막 그 호나우도 하니까 그 호나우도도 두 명이잖아요.
네.
호나우도 예전에 그 대머리, 대머리 호나우도가 있고 지금은 호날두라고 또 똑같은 똑같은 스펠링인데 발음을 좀 구분을 했죠.
네. 네. 네, 또 호날두, 예. 네. 네, 호날두라고 예, 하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호나우디뉴라고도 하고 호나우딩요라고도 하고 히바우두 히바우도.
네. 그렇습니다. 그런 겁니다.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마카오, 마카오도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이해가 잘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럼 마카오 이름은 어떻게 마카오가 된 건가요?
네. 네, 아까 그 홍콩도 뭐 시안강, 홍콩과 마찬가지로 마카오라는 이름의 유래는 그 십육 세기에 그 포르투갈 사람이 도착을 해서 그때부터 생긴 건데요. 포르투갈 사람이 도착을 해서 지명을 물어보니까 현지 사람들이 그 아마꼭, 아마꼭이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다라고 하는데 왜냐 그러면 예, 아마꼭, 아마사원이라고 아마템플이라고 하는 그 절이 있습니다.
음, 지금하고 완전 다른데? 예.
그래서 그 마카오 사람들이 아, 그 절을 물어보는 건가? 절을 물어보는 거라고 착각을 하면서 이걸 아마꼭이라고, 아마꼭이라고 이렇게 답변을 했, 했다라고 합니다.
네.
근데 포르투갈 사람들이 아마꼭이라고 들었는데 그것을 포르투갈어로 이제 아마가오, 아마가오라고 이렇게 발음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아마카오, 예.
그게 이제 힘드니까 결국은 아자가 빠지고 이렇게 마가오, 마가오, 마카오, 마카오라고 이렇게 된 것이죠.
아, <laughs> 예.
그래서 참 이게 그 나라마다 동물의 울음소리가 다른 것처럼 듣는 방식이 다른 것 같아요. 듣는 방식이. 그러니까 아마꼭이라고 들어도 이게 마카오가 된 것이 뭐 예컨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한국에서는 닭울음소리가 꽃기호인데 미국 사람들은 그걸 카커두들드라고 듣는다라는 거잖아요.
네. 에?
예, 그거 청험하셨나요?
뭐라고요? 카커두들도요?
네. 그거 재밌는 게, 예.
이거 처음 알았는데?
<laughs> 우리, 네, 우리 꽃기호라고 한국 사람은 듣는데 이제 미국 사람들은 그 카커두들두.
카카두두두두 이런 건가? 어, 특이하네.
그렇죠.
이런 거 많잖아요. 예.
그리고 예, 이런 거 많습니다. 그리고 멍멍도 이제 bow wow.
아, 난 이해, 이해가 안 되는데.
바우와우라고 이해가 안 되죠.
이게 다 다르게 들린다고 하지만 어떻게 그게 바우와우로 들리지?
그렇습니다.
와우와우면 제가 이해하겠습니다.
네, 바우와우.
바우와우는 뭐, 예.
예, 그리고 야옹야옹도 미야오, 미야오 하고요.
어, 그건, 그건 이해해요. 그건 미야오로 들려요.
그리고 제일 재밌는 게 이제 우리나라는 돼지 울음소리가 이제 꿀꿀인데 요거를 이제 서양 사람들은 honk honk.
네. 아, 이것도 맞아요.
예, honk honk 이렇게다라고 하니까 뭐, 예.
바우와우는 잘 모르겠네.
인간의 귀는 자신이 쓰는 언어와 비슷하게 발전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 경음이 많은 나라는 경음식으로 가는 거고 비음이 많은 나라는 비음식으로 가는 거고, 그러니까 요 현지인들이 아마꼭이라고 했던 것이 아마가오가 됐다가 이렇게 뭐 마카오로 들리게 된 거, 뭐 그건 참 재밌습니다.
그러게요. 네. 네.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요. 아마곡이 어떻게 마카오가 됐을까?
네, 그렇습니다.
어, 근데 홍콩에서 마카오로 이동할 때요.
네,
왔다 갔다 하는 게 그 페리를 대부분 타잖아요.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근데 다리가 개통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고속도로가 개통이 됐죠.
저는 그래서 버스 타고 왔어요.
아, 버스 타고 가셨구나.
저는 페리 타고 가고 싶었는데 페리가 가격은 좀 더 비싸지만 금방 가더라고요.
네. 네. 네, 버스가요? 아, 페리가. 아, 페리가.
페리가, 예.
네.
네, 근데 친구가 멀미한다고 못하겠다 그래가지고 버스를 탔었는데 버스는 일단 훨씬 저렴합니다.
네. 네.
훨씬 저렴한데 좀 많이 걸려요.
아, 네. 시간이 많이 걸리는군요.
근데 홍콩까지 가서 거기서 또 환승을 해서 시내까지 가는 또 버스가 또 한참 걸리기 때문에 어, 교통체증도 심하고.
네. 네. 예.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그 페리가 저도 편한 것 같고요.
네.
그 홍콩에서 그 마카오로 갈 때, 마카오에서 홍콩으로 갈 때 그 스타페리가 그 운행하고 있고요.
아, 예.
그래서 그 침사추이에서 타도 되고 또 홍콩 섬에 있는 그 셩완이라고 하는 그 지역에서 그 마카오 페리를 타면 되는데 뭐 배를 타고 뭐 풍경을 즐기다가요. 바다 풍경을 즐기다가 뭐 한 시간 정도만 있으면 마카오에 도착을 하니까 아주 그 편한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저는 배는 더 걸렸어요.
다음에는 저는 한 버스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니, 추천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어, 진짜 오래 걸렸어요. 두 시간, 세 시간 걸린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근데 마카오에는 그 전차가 홍콩처럼 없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막, 네.
저는 그래서 호텔 버스가 많이 다녀서 그걸 많이 탔던 기억이 납니다.
예. 아주 잘하신 겁니다. 전략적으로 잘하신 거고. 마카오에는 그 전차도 없고, 뭐, 지하철도 없고요. 그리고 택시하고 버스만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또 그게 우리나라의 그 종로구, 서울의 종로구밖에 안 되니까 대부분의 관광지는 걸어서 이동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굳이 버스 탈 일도 별로 없고, 특히 이제 호텔 그 카지노 버스, 그 카지노 버스를 타시면 되는데 그, 그 표를 또 검사하지도 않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표가 아예 그냥 타면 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러니까 너는 뭐 카지노 하러 갈 거야? 뭐 안 하러 갈 거야? 뭐 안 하러 가려면 타지 마 이러지 않고 다 태워주기 때문에 호텔 버스를 뭐 아주 현명하게 잘 이용하셨네요.
네, 걸어서 이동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제 생각에는 걸어서는 좀 다 다니기 힘들겠는데 이게 브라이언의 기준 아닙니까?
네. 그게 뭐 저의 튼튼한 다리 기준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네, 드리고요.
항상 다리 튼튼하다고 하시는데 어, 이게 네, 제 생각에는 버스 타야 돼요.
네. 네. 그때
그래서 그 버스 타는 방법이 그 호텔마다 시간이 다 있더라고요.
네. 호텔 버스.
그래서 네, 호텔마다 다 버스가 다녀요, 보면.
네.
그래서 그 호텔 버스를 타면은 공짜로 그 시내를 다닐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마카오 사람들은 느끼기 어떠셨어요? 아까 홍콩 약간 넋두리에서 불친절 얘기를 하셨었는데.
네. 네. 그러니까 뭐 그 예전에는 예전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홍콩이 훨씬 친절했는데 이번에 워낙 그 멘붕에 제가 그 불친절에 그 멘붕에 빠져서 그런지 그 마카오가 더 친절한 것 같아요.
네.
오히려 얼마나 그 홍콩이 불친절했으면은 마카오가 더 친절한 것 같고 저만 그렇게 예 느끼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 예. 저도 친절했던 것 같아요. 예.
저는 뭐 느끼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마카오가 더 친절했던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렇습니다.
아, 저도 근데 마카오에서는 정말 다 친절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근데 이 마카오의 역사를 제대로 좀 못 들어봤는데 간단하게 좀 간단하게나마 좀 알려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여기 마카오의 역사도 간단하게 그 알고 가는 게 맞고요.
네.
그 십육 세기 그 유럽인들은 그 신대륙을 발견하느라 뭐 혈안이 되어 있었죠. 특히 뭐 포르투갈과 스페인이 최고 선봉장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마카오 이 배를 타고 다니다가 마카오에 이렇게 근처에 왔는데 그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포르투갈 사람들이 고민을 한 것이죠. 저기 어떻게 정착을 할까. 그래서 포르투갈 사람들이 이런 핑계를 댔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저기 유럽에서 왔는데 지금 태풍을 맞아서 화물이 다 젖어버렸다. 그러니까 너희 잠깐 그 항구에 이렇게 들어가서 그 정박을 하면서 그 화물을 좀 말리면 안 될까? 라고 이렇게 그 마카오 사람들한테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또 막상 견물생심이라고 마카오에 딱 들어가 보니까 너무 땅이 좋은 거예요. 뭐 먹을 것도 많고 해산물도 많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 그 중국 관리들을 좀 꼬신 거죠. 뇌물을 좀 주면서 그 배에 있는 그 뭐 상품 같은 거 줬겠죠. 그런 걸 주면서 뇌물을 주면서 이렇게 아, 좀, 좀 살자. 뭐 열흘만 살자, 한 달만 살자, 이 년만 살자 하다가 결국은 거주권까지 <laughs> 얻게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허, 특이하네.
참 이거 재밌죠.
예.
하여간 이 관리들이 뇌물을 받기 시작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그러면서 여러 가지 뭐 시설의 사용권도 획득을 했습니다.
<laughs> 예.
야금야금 먹어간 거죠. 뭐 그렇게 되면서 뭘 지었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유럽에서 왔으니까 교회를 지었죠. 겨, 그 또 집도 지었겠죠. 거주시설을 지어가면서 점차 이제 마카오를 야금야금 이렇게 그 먹기 시작한 건데, 뭐 이러는 과정에서 서양 문물이 중국으로 이제 점점 이제 스며들게 된 것이죠.
어, 완전 다르네요, 홍콩하고는.
네, 그렇습니다.
야금야금 조금씩 전쟁도 없이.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 홍콩과 마카오는 조금 다른데요. 그 포르투갈이 아편 전쟁에서 패배한 중국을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들여다 보니까 들여다 보니까 아, 쟤네들을 조금 이렇게 압박을 하면 조금 압박을 하면은 그 요 땅을 얻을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좀 약간 잔머리스러운 그런 잔머리를 생각을 한 것이죠. 굳이 뭐 전쟁을 치르지 않아도 중국이 어차피 서양 문화에 대해서 조금 무서워하니까 좀 압박하면은 될 것 같다. 근데 중국이 그 아편 전쟁에서 패하고 나서 서양을 무서워한 게 맞습니다. 그거를 그 포르투갈이 이용을 한 것이죠. 그래서 천팔백팔십칠 년에 청포르투갈 조약을 맺어서 마카오를 합법적으로 이렇게 넘겨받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어부지리를 한 것이죠.
네.
어부지리를 하게 되고, 그래서 천구백오십일 년에는 최, 최근래입니다. 오십일 년에는 포르투갈의 해외 주 형태로 포르투갈에 완전히 편입을 시켜버리고요.
어, 네.
그리고 포르투갈에서 임명하는 총독이 계속 다스리는 그런 포르투갈의 진정한 식민지가 완전히 되어버린 것이죠.
어, 아, 영국 줬는데 우리는 왜 안 줘?
네. 네.
저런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그렇습니다. 뭐 그런 겁니다.
<laughs>
뭐 그런 거죠.
네, 그러고 나서 구십구 년에 이렇게 반납을 했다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그 구십칠 년에 이제 그 사이에 없어질 것 같은 중국은 다시 이제 신흥 강국으로, 신흥 강국이 아니죠. 절대적인 슈퍼파워로 커가고, 그래서 그 영국이 구십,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반환하는 걸 보면서 포르투갈도 아, 이제 반환을 해야 되겠다.
아, 알아서, 예.
중국이 지금 반환을 해야 되겠다. 물론 약간의 조약에도 그렇게 써 있었겠지만 반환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 뭐 잠자고 있던 중국이 뭐 이렇게 계속 잘 것 같았는데 이 잠에서 깨어나서 이 글로벌 경제에 편입이 되고 이럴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 네.
그래서 국력이 이렇게 커짐에 따라서, 중국의 국력이 커짐에 따라서 포르투갈은 영국과 마찬가지로 마카오를 반환하게 된 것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중국은, 중국 중앙정부는 마카오에 이천오십 년까지 자치권을 부여를 했고요. 그 국방과 외교를 제외한 모든 행정 분야의 자치권을 행사하도록 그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콩과 마찬가지로 각종 뭐 올림픽이라든가 뭐 스-, 스포츠 행사라든가 이런 곳에는 그 별도의 국기를 가지고 참가하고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국기가 아마 녹색이었나요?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런 국기가 있죠.
마카오가 워낙에 작아서 그런지 스포츠에서는 별 힘은 없지만, 네, 하지만 따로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국기, 네, 거의 뭐 존재감은 없습니다. 그래서 예, 태국하고 축구 경기하면 무슨 막 구 대 영으로 지고 막 마카오 막 그런, 그렇죠.
<laughs> 예.
좀 불쌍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네, 아, 이 부분은 그래도 홍콩하고 비슷하네요.
예.
네.
네.